안녕 여러분, 국어 수업보다 즐거운 독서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게 진짜 국어가 아닐까 저는 생각하며 이 책을 골랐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책은 돼지공주. 네, 책의 앞에 그림이 나와요. 얘가 얘로 변한 걸까? 지금 무슨 내용일까? 약간 추측을 해보며, 네, 여기 보면 출판사 킨더랜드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학습 목표는요, 심미적 체험을 중심으로 동화를 읽고 친구들과 공유해보자. 네, 약간 시시해 보이지만 저는요, 생각보다 이 동화를 통해 느낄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며 골랐습니다. 요게 제 수준입니다. 자, 우리 함께 책을 읽으며 심미적 체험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저자 확인할게요. 저자는 조너선 에메트 씨인데요. 영국 출신이고요. 건축학을 전공했었어요. 그런데 본인이 글과 그림에 대한 소질이 있음을 발견하고는 책을 썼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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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상들을 받았어요. 정말 부럽습니다. 근데 이분이 글과 그림을 잘 그리고 잘 쓰면서도 그림은 또 이렇게 폴리 베르나테네 이분에게 맡겨요. 이분은 60권이 넘는 그림책을 그리신 분이에요. 책 그림 진짜 너무 예뻐요. 우리 함께 그러면 읽으면서 심미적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오래되지 않은 옛날, 그리 멀지 않은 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한 가난한 농부가 수레를 끌고 시장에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수레에는 밀짚이 가득 실려 있었고 그 위에는 분홍색 돼지가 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분홍색 돼지 찾았나요? 여기 있죠? 시장에서 아무도 사지 않는 가엾은 새끼 돼지였죠. 이제부터 내 이름은 피그멜라야. 농부가 새끼 돼지에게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피그멜라라고. 새끼 돼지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이었지요. 아주 귀여워요, 돼지가. 농부는 커다란 성 앞에서 걸음을 멈추었어요. 날씨가 더워 잠시 쉬어갈 생각이었죠. 농부는 성벽 그늘에 수레를 세워두고 다리에 걸터 앉아 한숨을 돌렸어요. 이 농부 좀 약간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 수레 위치 확인했나요? 여기입니다. 성 바로 아래. 성 꼭대기 난간에서는 왕비가 공주를 안고 있었어요. 왕비는 공주를 위해 유모를 7명이나 두었어요. 그래서 직접 아기를 돌보는 게 익숙하지 않았죠.
왕비는 아기를 침대에서 번쩍 안아 올리며 말했어요. 이 난간에서. 아가야, 내 이름은 프리실라란다. 공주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이었죠. 프리실라. 그때 기저귀 속에서 부지직 소리가 나더니 똥냄새가 지독하게 풍겼어요. 으아! 놀란 왕비는 아기를 난간에 내려놓고, 어디요? 난간! 이 위치 내려놓고 서둘러 유모들을 찾으러 달려갔어요. 왕비는 정말 빨리 다녀왔어요. 그래서 아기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랐죠. 그 사이에 아기는 난간 모서리에서 이렇게 웃으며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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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서 농부의 수레 위로 내려앉았어요. 착! 아주 운이 좋은 아기예요. 그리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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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돼지는 날아올라 아기 침대로 들어갔어요. 쏙! 이 돼지의 표정도 아주 좋아 보여요. 왕비가 유모들을 데리고 돌아왔을 때 침대에는 새끼 돼지가 누워 있었어요. 돼지를 본 왕비는 비명을 지르며 기절해 버렸어요. 왕은 어찌된 일인지 알 것 같다고 했어요. 심술쟁이 요정이 한 짓이 틀림없어. 잔치에 초대받지 못한 요정이 아기를 돼지로 변하게 한 거야. 책에서 보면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거든. 네, 책을 너무 많이 읽었어요. 그죠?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집으로 돌아온 농부도 수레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기 표정 완전 좋아요. 얘 되게 행복해. 농부의 아내는 어찌된 일인지 알 것 같다고 했어요. 착한 요정이 한 일이 틀림없어요. 우리가 간절히 아기를 바라는 것을 알고 새끼 돼지를 아기로 변하게 한 거예요. 우리가 가난하지만 정직하게 살아온 덕분이죠. 책에서 보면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나잖아요. 하면서 엄지공주와 관련된 생각을 했죠. 이렇게 해서 아기 공주는 농부의 딸인 피그멜라, 이름은 그대로 피그멜라가 되었어요. 새끼 돼지는 공주 프리실라가 되었죠. 피그멜라는 무럭무럭 자라 혼자서도 밥 잘 먹고 아장아장 걷고 스스로 옷도 입었어요. 농부 아내는 피그멜라가 돼지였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었어요. 하지만 프리셀라에게는 그런 일이 쉽지 않았죠. 당연히 돼지인데. 그래서 이렇게 왕과 왕비는 프리실라가 원래 공주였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피그멜라는 커갈수록 더 똑똑하고 아름답게 자랐어요. 피그멜라를 본 사람마다 감탄할 정도였죠. 네, 모두들 피그멜라를 너무 예뻐했어요. 이렇게 책도 잘 읽고. 프리실라도 무럭무럭 자랐지만 별로 영리하지도 예쁘지도 않았어요. 네, 반대로 막 책 뜯어먹고. 네, 사람들은 프리실라를 모두 피해 다녔죠. 어느 날 농부의 아내는 성의 시녀들이 돼지로 변한 공주에 대해 말하는 것을 우연히 들었어요. 피그멜라에게 일어난 일과 똑같아요. 집으로 돌아온 농부의 아내가 남편에게 말했죠. 농부는 기억을 더듬어 보았어요. 아무래도 공주와 돼지가 어디선가 바뀐 게 틀림없어요. 책에서 보면 종종 그런 일이 있잖아요. 이 농부 왕자 거지책을 읽어봤나 보군요. 농부 아내는 몹시 슬퍼했어요. 네, 둘 다 막 울고 있죠. 피그멜라가 공주라는 게 밝혀지면 왕과 왕비가 성으로 데려갈 테니까요. 하지만 정직한 농부와 아내는 다음날 피그멜라를 데리고 왕과 왕비를 찾아갔어요. 피그멜라는 몹시 슬퍼했어요. 자신을 키워준 부모님 곁을 떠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풀이 죽은 채 아버지를 따라 성으로 갔습니다. 성에 갔더니 이런 분위기. 네, 돼지 공주 여기 거의 누워 있다시피 하고, 네, 거의 공주로서의 위치를 딱 잡고 있죠. 그런데 왕과 왕비가 농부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왕비는 귀가 막히다는 듯 소리쳤죠. 헛소리예요. 농부의 아내가 영리하고 아름답긴 하지만 공주처럼 품이 있진 않아. 왕도 코웃음을 쳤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세상에 품이 없다고 자기 딸이 아니래요. 왕비는 농부의 가족이 다른 속셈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건 속임수예요. 농부의 딸이 왕자와 결혼하거나 부자가 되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책에서 보면 이런 일이 종종 벌어져요. 왕비는 차갑게 말했어요. 정말 이들 동화책만 열심히 읽었던 분들 같아요. 왕과 왕비가 사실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피그멜라는 부모님과 함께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할 일 다 한 거죠. 그리고 잘생긴 양치기 총각과 결혼해 행복하게 살았죠. 이렇게. 네, 행복해 보이나요? 잘생겼나요? 양치기 소년?
자, 프리실라도 잘생긴 왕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프리실라는 심술궂은 요정의 마법에 걸렸다네. 왕이 왕자에게 말했죠. 하지만 왕자가 공주에게 키스를 하면 주문이 풀리고 아름다운 공주로 돌아올 게 틀림없어요. 왕비도 거들었어요. 책에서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 걸 본 적이 있겠지? 왕과 왕비는 잘생긴 왕자를 안심시키려고 말했어요. 이들 또 뭐 읽었어요? 개구리 왕자 읽었네요. 키스를 해서 개구리가 다시 사람으로 변하는 이야기. 이거 가능할까요, 여러분? 어때요? 둘은 결혼했죠. 그러나 불행하게도 왕자한테는 책에서 종종 일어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끝나요. 자, 돼지공주였는데요. 우리 학습 목표 다시 한번 심미적 체험을 중심으로 동화를 읽고 친구들과 감상을 공유해보자 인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 돼지공주를 읽으며 어떤 심미적 체험을 했나요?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나 혼자 추측해보면 재미있었다. 아주 재미있어. 야, 내용 참신했다. 여러 동화의 내용을 알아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내 수준에선 다 알아. 황당하다. 네, 이런 반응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심미적 체험을 했을까? 자, 저는요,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봤어요. 불행하게도 왕자한테는 왕자가 제일 불행한 사람이 됐죠. 이 돼지하고 평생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였죠? 이거죠. 품위가 없다고. 얘는 내 딸이 아니라고. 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태도. 이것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성인인 제가 읽기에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자기 딸도 못 알아볼 수 있다. <laughs> 뭐 이런 비판의 내용을 주는 것이 아닐까. 웃음으로. 그래서 뭐 골개미, 풍자 이런 것이 나타나는 게 아닐까. 어린이 동화책에서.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보기엔 어떤가요? 청소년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독서 시간 마치는데요. 자, 이 책의 저작권은 킨더랜드에 있습니다. 저는 교육 목적으로만 사용했습니다. 안녕 여러분.